네, 오늘 국힘 경선이 있었는데요. 8명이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에서 1차 경선 토론회 미디어데이라고 해서 열렸는데요. 뭐 사진들이 여러 장 여기저기 뉴스에 나오고 있죠. 그런데요, 중앙일보에서 이렇게 제목을 달았네요. 국민의힘 후보 8명 만났는데 윤심팔이 안 돼, 슬슬 윤과 거리 두나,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후보들의 오늘 토론 내용에서 한마디 한마디 한 거를 소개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거리 두기를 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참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표에 도움된다고 <laughs> 생각해서 그랬겠죠. 근데 일단 이 신문에서 분석을 한 거 보니까 그날 이제 오늘 얘기를 했다는 거죠. 나경원 후보는 이제 토론 앞서서 라디오에서 새 대선을 준비하는 데 있어 윤 대통령을 너무 내세우거나 언급하는 것 자체가 과연 맞을까 싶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좀 갸우뚱하죠. 그리고 오후 기자들과 만나서는 윤심팔이를 하면 안 된다는 말로 알아달라, 이렇게 그 논란이 되니까 거기서 이제 해석을 했는데, 이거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만났다는 거 아니에요? 윤 대통령하고 나경원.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참 걱정이네요. 나경원 의원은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홍준표 후보는 나라가 참 혼란스럽다. 윤석열 정권의 책임이다. 야, 이렇게 직격포를 날리네요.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이야? 이게 누구 책임이야? 이재명과 민주당의 책임 아닙니까? 예? 그리고 한동훈의 책임이고요. 한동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아니, 누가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를 구한 사람이에요. 나라를 구하려고 계엄을 한 거예요. 예? 반체제 이거 나라 점령당한 거 대통령으로서 정보를 취합해보니 기가 막히고 아찔하니까 계엄을 통해서 바로 잡으려고 그러는 거고, 부정선거 보니까 아찔하니까 잡으려고 그런 건데 윤석열 책임으로 나라가 혼란스럽다고 그러면 됩니까? 아, 대놓고 이런 말을 토론에서 해요. 그리고 한동훈이야 뭐 워낙 배신자니까 뭐 한동훈이 한다는 싹바구지 보세요. 제가 당대표로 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신분일 때 윤리위원회 제명을 공개적으로 지시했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을 윤리위에 지시한 게 자랑거리라고 지금 떠들고 있어요. 이 미친놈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래입니다. 이제 와서 말하는 분들은 뒤늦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윤석열과 거리 두기 하는 사람들 후보들은 늦은 거래. 자기는 이미 거리를 두고 윤석열 대통령을 아주 공개적으로 자기가 윤리위원회 제명을 지시했다고 그거 자랑하는데 그 뭐 지금 와서 왜 거리두기를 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거리두기 한 게 훈장이라는 얘기예요. 이놈들이. 야, 미친놈들 아닙니까? 이게 목도 안 나오네. 제가 목이 지금 걸걸해서 죄송합니다만 스트레스를 하도 받아서 그래요. 특별한 병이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걱정하시는 댓글도 있고 그런데 그거 저는 건강 괜찮고요. 이놈들 이 스트레스에 제가 견딜 수가 없어요. 한동훈이 또 이럽니다. 제가 당대표로 있을 때 윤 대통령이 대통령 신분일 때 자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자기는 아주 적임자라는 거예요. 야, 그리고 한동훈뿐만 아니라 홍준표뿐만 아니라 양향자 후보는 이 사람은 뭔데 또 대통령 선거에 나와가지고 이거 껄떡대면서 이런 얘기를 하나? 이럽니다. 박수 받을 때 떠나시라 건승하길 빈다. 윤 대통령. <laughs> 야, 나 이것들이 야, 김문수 후보도 여기서 이제 다뤘는데 김문수 후보는 그래도 애정이 있으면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서 윤 대통령이 재판을 잘 받으셔서 자유로운 몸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절이 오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김문수 후보도 조금 더 강하게 저 대통령을 보호해야죠. 그리고 윤심과 함께 해야죠. 그 행복한 시절이 오기를 바란다. 이렇게 또 사돈 낱말하는 식으로. <laughs> 아, 왜들 이러시는지 모르겠네. 그래도 김문수 후보가 제일 그래도 양반이네요. 여기서 보면. 나머지는 뭐, 야, 이게 이철우 후보는 또 이러네요. 새로운 박정희가 되겠다. 자기가 박정희 대통령 되겠대요. 그러면서 윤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또 나경원 후보는 죄송하다, 지켜내지 못했다. 뭘 지켜내지 못했다는 거죠? 아, 참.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했다. 이런 거면은 환영합니다. 그런 겁니까? 아, 그런 걸로 우리 해석하겠습니다. 그런 걸로 해석하겠습니다. 안철수는요, 또 의사로서 생명을 지키고 기업가로서 일자리 만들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지 자랑만 뒷다 하고, 안철수는 뭐 벌써 오래전부터 윤석열 대통령과 손절해버렸잖아요. 이번 계엄 사태 때도 제일 먼저 그러고 한동훈과 함께. 예. 야, 참 걱정이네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왜 제가 걱정하냐면 윤석열 대통령과 거리를 두어야 표가 더 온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한심한 거예요. 이게 진다는 거예요. 이러면 지는데 왜 한결같이들 이러냐 이거죠. 윤 대통령과 함께 해야 표가 더 온다니까. 윤 대통령이 50%예요. 지지율이. 지금 아마 더 될걸요. 근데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둔 게 오히려 이득이라고 생각하나?
그러니까 이런 발언들을 하죠. 또 여기다 대고 이런 것만 다 또 모았습니다. 아닌 것 발언들도 많은데 또 중앙일보 또 조중동은 또 이런 발언들만 또 모아서 거리를 두는 거. 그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든지 손절하려고 조중동은 지금 후보들이 이렇게 다 거리 두고 있다. 이걸 다 그 워딩만 다 따서. 그러나 중앙일보에 이런 빌미를 준 사람들은 후보들이에요. 후보들이 이런 말을 자체를 하지 말았어야지, 토론에서. 그랬으면 중앙일보에 이런 빌미를 안 주죠. 야, 이거 참 큰일 났네요. 이제 한덕수 후보는 아직 후보는 아니죠. 아직 출마 선언 본격적으로 한 건 아니니까. 무소속으로 아마 출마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국힘당 토론회는 이제 참석을 안 했죠. 못 하는 거죠, 이제. 그런데 문재인 정부 때 102회나 집값 통계 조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집값 추세가, 부동산 시세가 진정된 것처럼 만들어라. 이렇게 해서 102회나 통계를 조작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다 연루된 거예요. 문재인 지시하에 장하선, 김수현 정책실장 등 뭐 홍장표, 황덕순, 김현미, 강신웅 뭐 전부 가담해서 당시에 청와대가 총동원해서 통계 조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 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치고 이 통계 조작했던 정권이 누구예요? 민주당 정권이잖아요. 그럼 민주당 정권 심판해야 된다. 그런데 이재명의 범죄 사실 이거 가지고 형수 욕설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해. 김문수 장관은 형수 욕설 얘기했더만요. 아니 왜 윤심하고 거리를 둬야 표를 얻는다고 생각을 해. 물론 뭐 이재명 까는 것들도 다 했더라고요. 근데 빌미를 주지 말았어야죠. 아니 기가 막혀요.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국토교통부에는 주중에 서울 아파트값이 전주에 비해 0.67% 올랐다는 통계가 보고됐다. 이는 아파트값 상승 속도가 1년에 41.5% 오를 정도의 폭등 상황에 다다랐다는 의미였거든요. 그런데 김수현 당시 청와대 사회수석이 곧바로 부동산 정책관계부처 차관회의를 소집하도록 해가지고 박원순 당시 서울시장에게도 전화를 걸어가지고 이 통계 자료를 마사지를 하라고 지시를 하고 지들끼리 다 이렇게 쓱싹쓱싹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102회나 걸쳐서. 아, 참. 이런 거를 가만 놔두고 그다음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강하게 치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정선거 당하면 져요. 그냥 우물뚱우물뚱 나 잘났다고 홍보하고 토론회에서 그러면은 표 얻고 그러면 대통령 되는 줄 아는 모양이에요. 뭐가 잘나, 잘나긴. 당신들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잘나? 당신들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애국심이 있어? 당신들이 윤석열 대통령만큼 용기가 있어서 계엄을 할 정도로 감옥 갈 정도로 했어? 못했잖아. 나는 못했어. 왜 나는 시민이야 그냥. 내가 대통령 하겠대?
내가 정치하겠대? 나는 못했어 그래. 윤석열 대통령 방송으로 응원만 했어. 나는 국민이고 시민이고 방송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안타깝지. 스트레스 받으면서 나는 못했어 그래. 너희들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아, 진짜 뭐 하는 겁니까? 우리 윤어게인이 겁이 나요? 아, 윤어게인이 겁이 나나 본데 윤 대통령 재출마설이 나오니까 윤 대통령 재출마하면 다 이거 다 뭐 도토리 키재기들 되니까 윤 대통령 지지율이 너무 세니까 어떻게든지 윤 대통령 날려야 돼. 그러니까 한동훈이 이놈 때문에 그 탄핵 의결을 했잖아요. 그놈하고 빌붙은 놈들하고 해서 한동훈이 앞장서고 해서 그렇게 탄핵을 의결을 해서 쫓아냈는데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국민들은 윤석열을 응원하잖아요. 지지율이 치고 올라가고 지금 탄핵에서 쫓겨났는데도 윤어게인이 사저로 갔는데도 윤어게인은 식을 줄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완전히 보내버려야 돼? 그래서 이렇게 윤심팔이 하면 안 된다고 협박하고 윤 대통령하고 손절하는 거야, 여러분들. 예? 참. 그 홍준표 그 후보는 그래도 대통령 선거에 나가본 경험이 있잖아요. 본선에 두 번이나 했잖아. 본선에. 여기 뭐 경선한 사람도 있지만. 근데 너무 잘할 텐데 자기가 왜 대통령에 안 됐는지, 예? 표가 어떻게 돼서 안 됐는지 너무 잘할 텐데 이런 얘기하면은 표가 안 된다는 거를 잘 아는데도 이런 건 뭐냐면 윤 대통령이 두려운 거지. 윤어게인, 그 윤석열 대통령 재출마가 두려우니까, 예? 이렇게 혼란스러운 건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다. 이렇게 해서 윤 대통령을 그냥 아주 사거리 그냥, 예? 나라가 혼란스러운 거 윤석열 정권의 책임이다. 이러고, 응? 재출마에 싹을 잘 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큰일 날 사람들이에요. 이런데 또 국민들은 여기에 또 현혹이 돼서 뭐 잘하면 이길 수 있다고, 뭐 단일화만 하면 이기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홍준표에 빌붙고, 어떤 사람은 또, 예, 안철수에도 심지어 빌붙는 사람이 있더라. 야, 나 미치겠어 아주. 양양장 또 왜 나왔어? 대통령 하겠다고. 다 이것들 자기 장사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이렇게 출마해야 뉴스를 타고, 이거 후원금도 모입니다. 또 후원금 계좌들 다 열어놨더라. 어? 야, 참, 아니 세상에 이 <laughs> 미치겠어 진짜. 아니 모금 활동에 아주 무슨 우리더러 코인팔이 한대요. 우리가 무슨 코인팔이래. 야, KBS, MBC, 조중동 광고 안 하냐? 어? 광고 안 해? 걔네들도 코인팔이야? 우린 모금은 안 해, 모금은. 너네들은 모금 활동을 하잖아, 모금. 야, 큰일 났네요.
이러고 부정선거 또 어물어물 그냥 하루하루 지나가는데 어물어물 이대로 선거하는 모양이죠. 골든타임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골든타임. 4월이 골든타임이야. 5월 달에부터는 어떻게 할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5월 말이 사전선거인데 5월 달에 어떻게 해, 바꿔. 4월 달에 뭔가 바꿀 수 있을 걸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일치단결해서 정부가 막을 수 있는 방법, 시행령이든 뭐가 됐든 선관위의 압박이 됐든 하고, 국힘당은 국힘당대로 하고 후보들은 후보들대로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골든타임 이제 다 시간 놓쳐. 지금 하루하루가 가고 있어요. 피 같은 날이 하루하루 가는데 지자랑들만 하고 한다는 게 윤석열 대통령 손절. 아, 난 계엄에 책임 없어요. 아이고, 계엄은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탄핵도 잘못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다리 걸치게 하고 치사하게들. 그리고 자기가 보수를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할 후보래요. 웃기부들 앉았다. 예. 이래서 청년들이 윤어게인을 하는 거예요. 당신들 못 믿겠다. 민주당은 이건 양아치들이지만 국힘당 너네들도 못 믿겠다. 그래서 윤석열 어게인 하는 거예요. 예. 윤석열만이 나라 살릴 수 있다. 아니, 저는 처음에 윤심이 그 김문수 장관에 있는 줄 착각했어요. 그런데 김문수 장관이 잘 하시다가 이준석 끌어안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래. 거기서 그냥 싹 우리 마누라 말 맞다나 밥맛이 좀 떨어지더라고. 우리 와이프는 가끔 저한테도 밥맛이 좀 떨어진다고 그래요. 예. 근데 거기서 입맛이 제가 좀 떨어졌는데, 아, 이제 입맛 떨어지지 않게 합시다. 예? 나 좀 삽시다. 입맛 좀 돋궈서 밥 좀 먹고 삽시다. 좀. 예? 우리 와이프도 좀 입맛 좀 돌게 해주세요. 나 때문에도 입맛 떨어진대. 아주 미치겠어요. 아주. 예? 아이고.